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이승훈입니다. 안구건조증으로 안과에서 처방받은 안약을 어, 렌즈를 사용하시면서도 쓸 수 있는지 물으셨는데요. 안과 선생님께서 당연히 잘 처방하셨기 때문에 같이 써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안약이나 인공 눈물을 사용한다고 해서 안구건조증이 없어지는 경우는 어, 좀 드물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 몸의 말초를 생각했을 때 손발끝이 제일 말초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보다 더 말초가 뇌에 관계된 혈관이며 이보다 더 말초가 눈 주위에 있는 혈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초 혈관에 노폐물이 침착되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기능 이상을 일으킨 것이 안구건조증입니다. 이렇게 되면 눈물 분비가 적어지거나 분비된 눈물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증발해버려서 안구건조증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치료는 어, 주위에 가까운 한의원에 안구건조증을 잘 보는 곳에 가셔서 상담을 하시면 어, 눈 주위 어, 혈관에 노폐물을 빨리 제거를 하면서 안구건조증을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인공눈물 없이 안약 없이도 잘 지낼 수 있으니 어, 가까운 곳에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